박사님, 저건 뭐예요?
이건 공룡의 발자국이란다.
공룡 발자국이요? 그럼 여기에 공룡이 살고 있는 거예요?
아니란다. 이건 오래전 이곳에 살았던 공룡의 흔적이란다.
그럼 지금은 없어요? 공룡 보고 싶은데.
하하하! 연우공주, 걱정 말아요. 내가 공룡 화석을 볼 수 있는 곳으로 데려가 줄 테니 날 따라오세요.
아하, 여긴 천연기념물 공룡박물관이구나.
그렇죠. 이곳에서는 여러 종류의 공룡 화석들을 볼 수 있다고요.
우와, 공룡 화석이 엄청 많아요.
오, 정말 규모가 크구나.
그런데요, 박사님, 화석이 뭐예요?
화석이란 아주 오래전에 살았던 생물, 즉 공룡이나 삼엽충 혹은 암모나이트와 같은 생명체의 전체 혹은 일부의 흔적이 보존된 것을 말해요. 이런 화석에는 생물체의 구조를 알 수 있는 뼈, 생활 습성을 알 수 있는 발자국이나 기어간 자국뿐만 아니라 배설물도 있지요.
아, 그렇구나. 어? 그런데 박사님, 저기도 발자국이 있어요.
그래, 우리나라에서 발견된 공룡 발자국이구나.
근데 내 발자국은 빨리 없어지는데 공룡 발자국은 어떻게 화석이 돼요?
공룡이 지나가면 그 흔적이 남게 되지. 그러다가 딱딱하게 굳어지고 그 위에 여러 겹의 흙이 쌓이고 단단하게 된 후 돌이 되고 다시 그 돌들이 바닷물이나 비, 바람에 의해 깎여나가게 되지. 그러면 화석이 나타나는 거란다.
아, 공룡 발자국은 그렇게 만들어지는 거군요. 어? 근데 박사님, 공룡 발자국은 왜 보존해요? 공룡도 아닌데.
공룡 발자국은 공룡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이지.
하지만 발자국만으로 그 주인공이 누구인지 알 수 없잖아요.
그렇지. 하지만 발자국 화석을 보면 육식 공룡의 것인지 초식 공룡의 것인지는 알 수 있단다.
우와, 진짜요? 완전 신기하다.
우리나라 남해안에서 발견된 공룡 발자국은 조각류, 용각류, 수각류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단다.
조각류는 초식 공룡의 발자국이야. 두 발로 걷는 조각류도 있었고 네 발로 걷는 조각류도 있었지. 수각류는 육식 공룡의 발자국이지. 이 공룡들은 두 발로 걸었단다. 마지막으로 초식 공룡이지만 네 발로 걸었던 용각류가 있지.
자세히 보니 정말 모양이 다 다르네요. 발자국만으로 어떤 공룡인지 알 수 있다니 신기해요.
이제 발자국이 왜 중요한지 알겠지?
네.
왜 그러니?
이 발자국이 어떤 공룡의 발자국인지 실제로 보고 싶어요.
이런 이런, 우리 연우가 궁금한 것이 많구나.
연우공주, 내가 직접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 공룡들이 살던 곳으로 데려다 줄게요. 그럼 출발!
우와, 진짜 공룡들이 보여요.
지금은 트라이아스기예요. 지구가 따뜻했던 때죠. 이 당시에는 모든 대륙이 하나였어요. 그래서 공룡들은 어디로든 갈 수 있었죠. 하지만 이때의 공룡들 발자국은 우리나라에서는 발견되지 않아요. 자, 이젠 쥐라기 시대예요.
쥐라기 시대에는 어떤 공룡들이 살았나요?
쥐라기에는 대륙이 두 개로 나뉘어지고 비가 좀 더 많이 내렸단다. 점점 숲이 우거지기 시작해서 먹을 것이 많아지니 아주 다양한 공룡들이 살았지. 예를 들면 알로사우루스, 디플로도쿠스, 스테고사우루스 등이 있어.
히히, 내가 태어난 시기이지.
그렇지. <laughs> 저기 목이 긴 공룡 보이지?
우와, 진짜 커요.
이런 목이 긴 공룡들을 용각류라고 한단다. 이 공룡들은 지상에 걸어다녔던 동물 중 가장 크다고 할 수 있지. 그리고 중생대에는 아주 많은 익룡들이 살았단다. 이제 백악기란다. 이제까지 우리나라에서 발견된 공룡 화석은 모두 이 백악기 시대의 공룡들이지. 저쪽에 수각류 발자국을 남긴 육식공룡과 조각류 발자국을 남긴 초식공룡이 보이는구나.
공룡이 더 많아진 것 같아요.
맞단다. 공룡의 종류가 다양해졌어. 하지만 이런 공룡들이 왜 하루아침에 멸종했을까?
먹을 것이 없어서요? 추워서?
그럴 수도 있지. 공룡이 없어진 이유는 운석 충돌설, 화산 폭발설 등 여러 가지 해석이 있단다.
자, 다시 현실로 돌아왔습니다. 어떠셨나요, 공주님?
너무 재미있었어요.
그래, 이제 우리나라 남해안 공룡 발자국의 주인공이 누구인지 알겠지?
그런데 박사님, 우리나라 이름을 가진 공룡은 없나요?
아주 좋은 질문이구나.
우리나라 이름을 가진 공룡들도 있단다.
어떤 공룡이 있어요?
보성에서 발견된 한국 공룡이란 뜻인 코리아노사우루스 보성엔시스, 화성에서 발견된 코리아케라톱스 화성엔시스 등이 발견되었고 복원 작업도 마쳤단다.
와, 우리나라 이름을 가진 공룡들은 더 친구 같아요. 공룡 발자국 화석으로 옛날 공룡들을 알 수 있고 더 많은 연구를 할 수 있어서 정말 소중하네요.
그래, 맞단다. 앞으로 후세에 이 자연유산을 남겨주기 위해 잘 보존해야 한단다. 잘 알겠지?
네.
이제 우리 공주님이 공룡에 대해 완전 잘 알게 된 것 같은데?
<laughs> 앞으로는 공주 말고 미래의 공룡 박사라고 불러주세요.
어, 그거 좋지. 미래의 공룡 박사님. <laughs>